플라이 어웨이 아는 사람 있죠? 그럼 시작할게요. 잘 못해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너와 나 손을 잡고 비를 맞으며 어디든 걸어가 볼까? 설레이는 마음 가득 안고 너와 함께면 날아볼래 플라이 어웨이. 햇살이 눈부신 오후에 문득 생각나겠지. 혼자서 못할 것만 같던 일도 하나 둘 해내는 걸. 너는 살금살금 내게 소리 없이 다가와 달콤할 것 같은 상상 속에서 너는 성큼성큼 내게 자꾸 자꾸 다가와 스며들어버려 나도 모르게. 너와 나 손을 잡고 비를 맞으며 어디든 걸어가 볼까? 설레이는 마음 가득 안고 너와 함께면 날아볼래 플라이 어웨이. 이렇게 너와 손을 잡고 비를 맞으며 어디든 걸어가 볼까? 설레이는 마음 가득 안고 너와 함께면 날아볼래 플라이 어웨이. 끝! 가은이랑 이안은 나중에 올리도록 할게요.